자, 이제 두 번째 경기입니다. 이 경기도 여러분 좀 주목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강호 선수가 나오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수원시청의 손성주 선수죠.
이 선수가 손성주 선수.
어, 사 단이고 머리치기 특기인 손성주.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두각을 나타내지 않았지만 오늘 이 대회에 준결승까지 진출했고, 이강호 선수입니다.
예, 이 선수가 이강호 선수입니다.
아주 한국을 대표하는 어, 대표급 선수이고, 특히 작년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열린 스포츠 어코드 컴뱃 게임, 즉 그 무도 올림픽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대회에서 우리나라 개인전 최초로 일반부에서 우승을 한 선수입니다.
네, 네, 예. 에, 그야말로 어, 이강호 선수 그래서 이제 훈장도 또 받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국가대표 세계선수권대회에도 무려 네 번이나 출전한 아주 어, 노련한 아주 경력 있는 선수입니다.
음. 대표팀에서도 맏형이고요.
네.
어, 상당히 그 저 선수를 좋아하고 어, 존경하는 후배들이 많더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실력뿐만이 아니고 어, 인격도 아주 잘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그 선배들로부터 많은 또 이쁨도 받고 후배들도 많이 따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이강호 선수.
네.
자, 흰색 도복. 그리고 어, 손성주 선수입니다.
네, 손, 네, 그렇죠.
흰색 도복.
네.
네. 그리고 손성주 서른 살.
네.
네, 먼저 들고 네.
물러나면서 머리치기.
쫓아갑니다.
네. 네, 손성주 선수 아주 패기 있게 물러나지 않고 어, 같이 맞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등을 보이고 있고 앞에 손성주입니다. 자, 결승 진출자를 가리는 두 번째 일반부 두 번째 경기입니다. 웬만하면 들어올 만한데 <laughs> 안 들어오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들어가고 싶은 욕망을 지금 참고 있는 거죠.
<laughs> 그렇습니다.
어, 네.
보,
섣불리 들어갔다가는 반격을 당하기 때문에 네, 참고 참고 또 참는 겁니다.
보입니다 지금 그게. 예. 예.
네, 머리치기.
오, 이번에 공격했어요. 오, 예, 심판의 손이 올라갈 듯 움찔했습니다.
네. 네, 머리치기 손성주 손목에 의해서 머리치기를 시도했는데 약간 빗나갔습니다.
네. 예, 빗나가.
네, 네.
자, 다시 다가서는 손성주입니다. 경기 잘 풀어나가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손성주.
전혀 물러나지 않고 어, 지금 맞대응하면서 네, 네, 머리치기.
네. 자, 지금 보십시오. 예. 네. 오, 머리치기.
네, 손성주 선수가 아, 공격하는 순간, 아차하는 순간에 이강호 선수 그 틈을 노려서 머리치기를 성공시켰습니다.
예. 아, 깨끗하네요. 그건 안 놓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주 깨끗한 머리치기입니다.
네. 대단합니다. <laughs> 이강호 선수.
네, 그 한 번 있는 틈을 놓치지 않고, 네, 손목, 네.
네, 아, 손목! 예. 오, 지금도. 네. 네.
네, 지금 같은 손목은 물러나면서 치기보다는 앞으로 나가면서 치는 손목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러게요. 네. 자, 십육 년 수련 기간과 이십삼 년 수련 기간의 대결입니다.
네, 찌름. 네, 그렇습니다. 지금 아, 그렇게 차이가 나지만 이강호 선수 전혀 어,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밀리지 않고 잘 오히려 어, 요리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오, 밀었습니다.
네.
한 번은 때릴 수 있죠.
네, 한 번을 때려서 지금과 같은 경우는 약간, 아, 아, 폭력성의, 에, 밀어내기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한번 보시죠.
자, 볼까요?
네, 약간 저렇게, 에, 네, 저렇게 어떤 그 정당하게 치고 나서의 정당한 몸받음은, 아, 다들 인정을 받는데 저렇게 팔을 올려서, 어, 밀어치기를 하면 오히려, 어, 폭력 행위라 해서 반칙을 당합니다.
오, 네. 네. 아는 형들이니까.
네, 심판이 반칙을 선언하지 않고 주의만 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러게, 주의는 좋습니다. 어쨌든.
네, 네.
아, 네. 이제 머리 한번 한 점 앞서고 있는 이강호인데요. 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뛰면서 머리.
네, 뛰면서 머리치기.
네, 손목.
네.
네, 손목.
네.
네, 물러서면서 머리. 네, 손목.
네.
네, 또 넘어질 뻔했어요.
손성주 선수.
예, 조금 미끄럽네요. 네.
네, 손성주 선수 지금 치겠다는 일념으로 하다 보니까 약간 중심을 잃고 있습니다.
네. 의도 좋습니다.
네, 네, 네.
손성주 선수. 의욕도 좋고요. 네, 머리.
도구로 사용입니다.
네. 가끔 이제 뭐, 어, 뭐 아프지 않느냐 이런 질문하는 분들이 있는데, 예, 경기 끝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장비를 착용하고, 예, 탄력 있는 죽도를 사용하기 때문에, 예, 몸에 그렇게 충격이 없는, 어, 상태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이강호 선수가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네, 이강호 선수 일 대 영 선취점을 잘 지켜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하고 결승전에 진출했군요.
네. 이세원 선수와 만나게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기대되는데요. 다시 보겠습니다.
지금, 아, 손성주 수가, 선수가 저렇게, 에, 했다가 순간적으로 멈칫했죠.
네. 네, 잘 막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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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 순간에 머리치기를 시도했습니다.
예. 지금 그 때리는 순간 보면요, 어, 틈이 나질 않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손성주 선수가 공격하는 순간, 아, 거리를 좀, 아, 주면서 멈칫한 순간 그걸 놓치지 않고 이강호 선수 머리치기 깨끗하게 성공시켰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결승에 진출해서 이세원 선수와 만나게 됐습니다.
네. 네.